강릉 갑니다. 해보자.
응.
여기다 두 개. 짜잔. 히히히히.
네.
コーヒーめっちゃこんな感じです、量は。
<laughs> いい雰囲気。
うん。めっちゃ老舗。순두부。
순두。
와.
맛있겠다.
보글보글보글보글.
맛있겠다.
응.
고추장.
와. 초당 옥수수 스콘, 프레첼, 커피, 그리고 바다.
바다. 아,
버터가 할 때. 스파이아지 스콘.
음,
난 별로. 먹어봐.
음, 음, 음.
맛있어?
少しだけ。
옥수수 냄새 나네? 옥수수 알갱이도 들어있어.
あ、後から来る。
오히려 그래 기다리시기만 했는데 이게 맛있네.
<laughs>
맛있군.
음,
밥 먹고 바로 또 빵 입에 들어가네. 다음은 이걸 다 먹고서는
음,
너를 위한 선물이 또 있지.
음?
너를 위한 선물이 뭔 뜻 알았네.
진짜?
응.
うん。
선물을 주러 가보겠습니다. 안녕. まあ大体気づいてると思ってるけどヨット乗ります。
진짜?
あ。
와, 처음이야. ヨット
うん。ヨット乗ります。
ヨットに乗るの？
あ。おお、무섭네요。うお。
잠깐 들어오세요.
네.
비 오시는데 고생하고 오셨으니까.
<laughs>
자, 이거 들어가실 때는 이렇게 들어가시면 돼요. 이렇게.
신발 벗고요?
아, 신발 벗고.
네. 오.
들어가서 앉으시면 돼요.
네. 우와. 어머, 어머, 출발한다, 출발한다.
출발한다, 출발한다.
<laughs> 어머, 너무 좋아.
어.
뭐다.
そうだ
응.
これもだ。
응. 우와. うわ、これ怖っ。ちょっと波見える。
ちょっとやばくないこれ。
ちょっと怖いんですけど、これ。あ、 <laughs>
ちょっと、ちょっと待って。あ、これの波。
いや、波怖っ。
サーフィンしてる気分。
え？
サーフィンしてる気分。
おう。
お
うわ、波が、やばい。うわ、これ怖
うわ、うわ、
い。で、揺れ揺れで、世界一周なんて怖い怖い。
うん。お、怖い。
<laughs> 무서워。
ジェットコースターみたい。おー。
うわ。怖い、これ怖い。
빨리 가서 앞에 눈을
<laughs> 네。
おいおいおい。
うわー。めっちゃ濡れる。
めっちゃ雨降ってきた。
비 많이 오는데 뒤로 오세요.
네。
<laughs>
어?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? 이렇게 하는 거야? 이렇게? 짠! <laughs>
ね、もう見たことないでしょ。
어, 나이.
勢いがある。
응. 어떻게 하면 되는데?
なんか、
아.
待ってるあ
아무튼 이렇게 찍어. 하나, 둘, 셋. 그치, 그치. <laughs>
やばい、危ない。つい。
이제 순두부 젤라또 먹으러 가자.
うん。
순두부 젤라또 먹고 BTS 정류장 갑시다잉. 귀여워. 먹어봅시다. 먹을게.
다요.
두부 맛 나. こっち乗せたミニアイス。
ああ、アイスになるね。
짜잔. 짠.
じゃん。
짠. ちょっと待ってね。これ私来たらこれしよう、これ。 짜잔. 잘 먹겠습니다.
대학교 검토라고 섞어서.
그 초당 스콘이 참 맛있었어. 옥수수 스콘.
옥수수?
이런 걸 어머머 맛있어 보인다. もうさっきからめっちゃいい匂いするって。そうね。맛있다. 이 맛있겠다.
우리 열차는 17시 25분.
이렇게 이것 봐봐라.
あ、回るんだ。
응.
ラフレターだね。